약간 와카와카 신이 접신하시는 것 같아요. 어, 기운이 세진다. 기운이 세진다. 기운이 세진다. 와카와카. 와카와카. 자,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지막 날에 그냥 돌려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새로운 이벤트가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음악 주시죠.
Here we go.
아우, 유빈 씨 오늘도 이렇게 살찐
아,
감사합니다.
성인이라서. 아, 근데
아, 나 Love in Seoul이랑 너무 잘 맞아. 어, 아주 딱 나랑 스타일이 맞는.
와카와카 씨는 아직 내려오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어. 와카와카 씨는 뭐 언제가 됐든 내려올 준비가 돼 있잖아요.
와카와카 씨는 준비가 돼 있는데 음악이 준비가 안 돼 있어 아쉽습니다.
아,
아, 자, 감독님 저 아무거나 하나 틀어주실 수 있나요?
가능하세요?
비트 빠른 걸로.
가능하세요? 와, 와카와카 가능하세요?
야, 저희 손을 바로 준비해요.
와카와카 에에 자미나미나 장가레와 아나와 다같이 자미나미나 에에 와카와카 에에 자미나미나 장가레와 아나와 아하 자미나미나 에에 와카와카 에에 자미나미나 장가레와 아나와 아하 자미나미나 에에 와카와카 에에 자미나미나 장가레와 아나와 아하.
와, 오랜만에 보니까 또 느낌이 있어요.
노래 좋아요.
아, 나 뭐 샤키라님이랑 곧 하겠네. 나 뭐 할 것 같아.
야, 정말 한 달 넘는, 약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동작을 따라해 주시는 걸 보고 와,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너무너무 보고 싶었다. 삼 층 사랑한다. 어, 이 층 내 많이 사랑한다. 일 층은 말이 필요 없다.
예. 그러면 순위를 매기면 어디, 어디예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뭐 우리 사이에 순위가 필요하나? 하늘에서 내려다보면 우리는 그냥 키 클만한 존재야. 어? 순위가 필요 없어요. 우리 인생 모두 행복하자!
네, 진짜
아, 정말.
여기 주제같이 Love in Seoul이잖아요.
네.
진짜 이 아름다운 도시 서울에서 펼쳐지는 이런 공연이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정말 오늘만큼은 서울 출신인 것 같아요. 예, 말이 이상해졌네요. 예, 아무튼
어디 출신이세요?
네.
강원도 출신이에요. <laughs> 예. 강원도 사랑한다. 예, 아무튼.
좋아요. 아, 정말 오늘 아까 민기 씨가 잠깐 얘기한 것처럼 정말 재밌는 영화는 뭐 혹은 드라마, 뭐 뭐가 됐든 정말 너무 재밌고 즐거운 건 끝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들게 되잖아요. 어, 하지만 제가 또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하네요. 어, 네, 이제 마지막 곡만 남겨놓고 있어요, 여러분. 하지만 네, 이렇게 말하셔도 끝을 내야 합니다. <laughs> 네. 어, 다시 민규 씨가 확 흥을 또 돋궈준 덕분에 어, 또 한 번 뭔가 감동을 받고 여러분들께 참 감사하다라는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저희가 수많은 공연을 하고 정말 많은 정말 분에 넘치는 행복과 어, 그런 경험들을 하고 있어요. 오늘 주제가 저희가 시네마, 뭐 영화 그런 주제로 했지만 사실 어, 저희가 이런 영화의 주인공이 아니라 이 영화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동시에 저희가 이렇게 정말 영화 같은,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삶을 살게 해주시는 것들은 바로 여러분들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삶을 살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작자시죠?
맞아요.
투자자들이시고 제작자들이시고.
맞습니다.
맞아요.
뭐 연출님, 감독님 정말 모든 것들을 해주시는 우리 스태프님들이라고 생각하고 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립니다.
네.
어, 저희가 참 여러 가지 순간들이 있어요. 뭐 힘든 순간도 있을 거고 아주 기쁜 순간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아, 내 일생의 가장 행복한 순간이야 라고 느끼는 아주 찬란한 순간도 있을 거고 그 모든 순간순간을 어, 저희와 함께 만드는 이 영화에 다 하나하나 담아내고 싶습니다. 어, 엔딩이 언제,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그날까지 여러분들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뭔가 이렇게 또 돌아가시고 하면 또 헛헛 하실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어? 우림 씨, 저희 십이월에 공연이 하나 또 있잖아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생각한 그거 맞죠?
그거 맞아요. 그거 맞아요.
맞아요, 그거밖에 없어요.
그거 맞아요. 그거
그거밖에 없어요.
네. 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이 끝이 아니라 십이월에 로얄 콘서트 돌아옵니다!
야, 정말 뷰티에서 처음 시작한 또 로열 콘서트.
아, 그렇죠. 이제
와, 그럼 두 번째 들어오면 얼마나 더 로얄해지는 거죠?
더 로얄이 되는 거죠. 더 로얄.
매년
와, R이 여러 개 붙으면 돼요.
네, R이 여러 개 되는 거죠.
이렇게 해가 거듭돼서 다시 로얄 콘서트를 열었다. 이것은 매년 이 로얄 콘서트는 계속될 것이다. 바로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언제나 우리 포레스텔라의 격식 있고 기품 있고 아주 아름다운 음악들로 가득 채워서 여러분께 다시 로얄스럽게 찾아뵐 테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곡으로 For Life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너무 오늘 행복한 밤 어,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른 새로운 모습으로 십이월 컴백으로 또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 지금까지 저희는 FORESTELLA였습니다.
포레스텔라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